임종석 대통령 비서실장이 무함마드 아랍에미리트 왕세제 특사 자격으로 방한한 칼둔 아부다비 행정청장과 만났습니다.
양국 관계를 포괄적이고 전면적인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발전시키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임 실장의 발언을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우리 칼둔 행정청장님하고 정말 긴 시간 여러 분야에 걸쳐서 많은 얘기를 나눴습니다. 어, 이번 지난 한 달간 우리 언론에 참 많은 보도가 있었는데 저는 무엇보다도 이번 계기에 한국과 유에이이가 얼마나 서로 중요한 친구인지를 우리 국민 모두가 함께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저희가 중동에 맺고 있는 유일한 저, 전략적 동반자 관계고 이번 만남을 계기로 이 관계를 좀 포괄적이고 전면적인 그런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발전시켜 나가자, 이런 합의를 했습니다.